그 긴장을 풀기 위해서 보물섬 보시고.
에이에스엠알.
아, 사람들이 컨텐츠 보는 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 재밌어서 보지 라고 해도 이면에는 이유가 있거든요.
안방극장. 아니 근데 이것도 한번 물어보고 싶었어.
뭐, 아 맞아, 나 이거 진짜 제일 궁금한데.
샤워할 때 콘텐츠를 보는 게 필수다.
우, 왜 보지? 왜 보노 이걸? 이거 왜 보노?
내 말이.
왜 봅니까?
수건 같은 거 넣는 칸이 있잖아요.
아, 맞지.
거기에 휴대폰을 안쪽에 넣고 세워두고 보면서 씻죠.
저 있죠. 아, 집중이 되나요 혹시 씻으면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조용조용한 분위기가 싫으니까 그냥 이렇게
아,
음,
틀어놓고 씻고 겁이 많아서
맞지.
아,
네, 겁이 많아서 좀 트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맞아.
왠지 이렇게 머리 감다 숙이면 여기 내가
어.
막, 어, 맞아요.
서 있을 것 같고 그런 느낌.
이 하고 이 하고.
그런 느낌. 어, 그렇게 하세요.
어, 나 씨, 머리 감을 때 뭐 이렇게 하는
머리, 아, <laughs> 이렇게 감잖아요, 머리.
없긴 한데 그래도 뭔가 옛날에 머리 감을 때 너무 무서워가지고.
<laughs> 저는 이렇게 힙합 노래 좋아해서 힙합 노래 이렇게 틀어놓고 저도 그렇게 합니다.
음,
물 튈까봐 이렇게 숨겨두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부끄러워하시네요.
숨겨도 살짝 안쪽에 어, 사- 상상해주세요.
부끄러워. 아, 상상까지 하시다니.
네.
그렇군요.
그리고 여기 어.
독서를 또 많이 하시, 책을 또 많이 읽으시나 봐요.
어, 필요에 의해서 좀 읽는 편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게 다은 씨가 그러니까 뭔가 필요에 의해서 컨텐츠를 시, 시청하시고 웃지 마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맞잖아, 맞잖아.
어.
어떤 스트레스 쌓여서 눈물을 이렇게 내고 싶을 때 컨텐츠 보시고, 그 긴장을 풀기 위해서 보물섬 보시고, 그 샤워할 때 무서움 잊기 위해서 컨텐츠 보시고, 이렇게
네, 네,
음.
네, 네, 네.
독서도 이렇게 필요할 때 하시고. 그럼 아무 이유 없이 막 보고 이런 건 별로 없으시긴 한 것 같네요. 아무 이유 없이.
아, 그런 거 하나 있어요.
아, 아, 찾았다.
에이에스엠알. 그,
아, 찾았다. 보물 찾기 하듯이 찾았다, 진짜.
에이에스엠알, 아, 에이에스엠알.
주무실 때 보시나요, 혹시 그러면?
네, 잘 때 틀어놓고.
그럼 자기 위해서 보시는 거 아닙니까? 근데 진짜, 근데 어차피 저는 그냥 이렇게 생각해요. 사람들이 컨텐츠 보는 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 재밌어서 보지 라고 해도 이면에는 이유가 있거든. 근데 다은 씨는 그 이유를 자기 자신으로 너무 잘 알고 있고 잘 정리하고 계신 것 같긴 한 것 같아요.
음.
컨텐츠 만드시는 분이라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맞아, 맞아. 예.
그럼 저희가 이제 슬슬 다가오죠. curating 해야 되는 어떤 저희도 부담스러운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인공지능이 아니라 인간, 인, 인간지능 curating 시스템이 있어요.
네.
맞아.
어, 마치 에이아이가 이걸 분석해가지고 가르쳐주시, 우리는 저희 지능으로 다은 씨의 어떤 감성을 이렇게 쫙 봐가지고 이렇게 추천해드립니다.
아, 좋네요.
네.
네, 둘 중에 하나 탁 픽해주시면
네, 됩니다.
아,
진 사람이 벌칙이라든지 이긴 사람이 뭐 아이패드나 뭐 맥 여기 뭐 있는 장비 한 개.
음.
좋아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나는 근데 오늘 이제 다은 씨 얘기를 듣다 보니까 한 가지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굉장히 꽃다운 날씨기도 하고 연애도 하고 뭔가 이렇게 사랑에 대해서 좀 더 생각을 해볼 법한데 한편으로 또 정말 일에 완성되어 가려고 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그 점에 대해서도 조금 궁금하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추천드릴 컨텐츠는 어 저는 좀 예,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아, 그래요? 음. 아, 벌써 이렇게 바로 이어지는 거예요. 어, 천, 천재인데? 네.
빠른데요?
타이타닉이라는 영화 혹시 보셨나요?
네. 아, 다시 할까요? 다시 할까요?
아니, 봐, 보셔도 돼요. 보셨으면 전 네.
저 이거 챙겨가면 되나요? <laughs>
그래서 타이타닉 한 번 더 봐보시면 어 어떨까라는, 어떻게 보면 예상하지 못한 두 남녀가 만나가지고
한 번 더. 아.
책, 볼, 컴백, 컴백.
맞긴 한데 그거에 대한 그 사랑,
사랑.
그런 감정에 대해서 한번 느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에 타이타닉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연애하고 계시지 않아요?
네.
아.
그래도 한번 봐보시는 걸 추천드린다는 말.
네.
예.
사실 저는 이런 말을 옛날에 제가 좋아하는 사진 작가님이 있는데 사진은 똥이다.
어?
똥, 똥이요?
왜 똥이냐면 사진이 그냥 사실 여기 있으면 좋은 카메라 들고 좋은 세팅 값에 딱 찍는 게 사진이라고 생각하잖아요.
왜? 어.
전공하지 않는 분들은.
예, 예, 맞죠.
사진을 찍다 보면 내가 이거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고 이걸 느끼고 있느냐에 따라서 사진의 방향이 좀 달라지잖아요. 그쵸?
음, 네.
어.
그래서 내가 먹고 듣고 보고 하는 것에 따라서 사진이 달라지는 거예요. 먹는 거에 따라서 똥이 달라지잖아요. 똥이
아, 그래서
아,
어, 브라우니가 될 수가 있고 거름이 될 수도 있는 건데, 근데 어, 제 생각에는 그냥 제가 감히 좀 얘기를 해야 하자 그러면 즉흥적인 어떤 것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
똥이라고 하는 거구나. 아.
아.
어, 또 다른, 그렇죠.
일, 일탈? 일탈.
다른 영감을 얻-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네.
그래서 저는 추천하는, 추천해도 되겠죠? 추천하는 게 스킨스라고 아십니까?
아니요.
스킨스라는 그 드라마가 있어요. 영국 드라마. 그 영국 어떤 고등학생, 중학생들의 일상을 담은 거거든요.
어.
이거 장난 아닙니다. 이게 막 갑자기 예를 들면 뭐 방수 씨, 아니 좀 얘기가 좀 그렇게 한데 내가 방수 정주 씨랑 이렇게 키스를 하고 이
네.
화, 화난 것 같은데.
보는 아니 화 그러니까 뭐 가령 뭐 밤에 탈출하고 막 뭐 불 지르고 막 태우고 마약 팔고 이런 그런 내용이거든요.
어, 아니요, 화났어요. 몰입했어요, 몰입. 아, 진짜 일탈이네.
제가 이 완전히 그러니까 우리의 어떤 <laughs> 일상을 지심 없는 그런 내용이에요.
아.
저는 그런 것들도 재밌지 않을까.
어, 좋은 것 같다, 좋은 것 같다.
그러니까 사실 쌓이잖아요. 아무리 좋은 하고 싶은 일이라도 그런 일탈들을 보면서 조금 일탈 해보는 거, 어, 그런 것도 어떤 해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영국 드라마 스킨스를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음, 네.
스킨스.
나, 감사드립니다.
네.
야.
그 시즌 팔 에피소드 원에 사진 작가 얘기도 나오니까 재밌어요.
네.
오케이.
그러면 딴 거 안 봐도 그걸 볼 수 있으니까.
그러게요.
그랬습니다. 우리는 오늘 또 성장을 한 것 같네요.
어디 보고 얘기하는 거죠? <laughs> 샤워죠.
정신 나가버렸어요.
어, 이렇게 보면서 오늘 뭐 좀 괜찮았나요?
그것도 그렇지.
오늘 재밌었고 뭔가 저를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지고 제가 모르는 저를 알아갔다는 점이 되게 흥미로웠어요.
음. 좋습니다. 박수 한번 치고 끝내면 어떨까 싶네요. 어, 다른 게 할까요?
다시 한번 다시 물 한번 먹고.
오케이, 다른 자르고 많은 얘기 나눈 것 같아가지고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꼭 대표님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I ain't never gonna stop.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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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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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ever gonna stop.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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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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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